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나이프로 배경을 만들고 아, 꽃은 음, 이제 파이핑을 직접 어, 케이크 위에다 하려고 해요. 음, 요 나이프로 지금 하는 거, 이거는 이제 꽃잎 세 개가 아, 한 세트가 되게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어, 이 나이프는 음, 크림을 뜰 때 정리를 잘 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이 정리가 잘 되면 그 나이프로 어, ip사귀를 만들기가 좀 쉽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이게 자주 크림을 정리를 좀 하거든요. 한쪽 면에 묻힌 다음에 약간 이게 그 왼쪽으로 어, 밀듯이 하면서 뒤로 빠지는 거예요. 어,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좀 쉽게 돼요. 전에 했을 때는 이걸 뭐 세모로 만들어서 하니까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이래서 어, 이제 하다 보니까 음, 이렇게 하니까 좀 쉽더라고요. 빨리빨리도 되고, 이게 지금 뭐 이 배경이 정교한 거를 뭐 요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음, 좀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아래로 내려갈수록, 내려갈수록은 그 크림을 조금 더 어, 두껍게 떠서 좀 짙은 모양이 되게끔 음, 질감이 좀 두껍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배경을 이 나이프로 그냥 쓱쓱쓱 그리듯이 그 ip사귀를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시간도 엄청 많이 절약돼요. 그리고 조금 짙은 색깔, 지금 이제 점점 내려올수록 제가 조금 짙은 색깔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좀 더 많이 뜨고 어, ip사귀의 사이즈도 조금 더 커지죠. 좀 빈 듯한 공간에도 좀 집어넣고. 근데 기본적으로는 저는 ip사귀를 그 세 개씩 그 한다는 한 세트가 되게끔 어, 이렇게 하니까 좀 그 룰이 생기니까 좀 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밑으로는 뭐 좀 듬뿍 떠서 이제 좀 자연스럽게, 위에는 그 보이는 부분이고 밑에는 좀 많이 가려질 거예요. 이제 꽃을 이제 파이핑 할 거니까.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짙은 색깔로 이렇게 듬뿍듬뿍 뭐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좀 가려지게끔 이제 이렇게 잎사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. 자, 이제 파이핑을 직접 할 거거든요. 저는 백이십오로 지금 파이핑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우리 잎사귀 짤 때 하듯이 어, 꽃잎을 다섯 개, 잎사귀 짜듯이 다섯 개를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약간 좀, 어, 주름지게 해주시면 더 꽃잎 모양이 나겠죠. 다섯 개를 먼저 이렇게 좀, 파이, 좀 떨어지게 파이핑을 해주세요. 잎사귀가 다닥 붙지 않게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꽃잎 한 개 위에다가, 어, 두 개의 꽃잎을 짜줄 거예요. 근데 이제 요거는 각도를 약간, 어, 세우셔서 짜야지 좀 그 입체감이 생기니까. 그래서 이렇게 두 개, 두 개씩 이제 짜주세요. 어, 꽃잎 한 장 짠 거 그 위에다가. 이게 지금 화면에는 이 색깔이 굉장히 좀 짙게 나오는데, 어, 실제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짙은 색깔이 아닌데 여기 좀 짙게 나오네요. 엄청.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두 개씩 이렇게 다 한 바퀴 이제 돌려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제 하나를 더 짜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개 짠 꽃잎 위에다가 하나를 더 짜주시는데 이때는 좀 더 세워서 이렇게. 음, 색이 좀 짙으니까 잘 안 보이죠? 그 표현한 게. 이제 이렇게 짜주시고, 어, 저는 그 오십구 에스 그 팁을 이용해서 그 먼저 짠 큰 꽃잎보다는 좀 옅은 색깔로 그 주위를, 어, 좀 작은 그 꽃잎 같이 그 표현을 해주세요. 지금 이게 색깔이 좀 잘 안 보여요. 음, 너무 좀 짙, 그 뭐라 그러나 컴컴하게 나왔어요, <laughs> 화면이. 자, 이렇게 자연스럽게, 어, 옆으로도 했다가 이렇게 평면으로도 좀 짰다가 이렇게 해서 좀 자연스럽게 주위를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, 어, 저는 가운데를 이제 그린, 이제 남은 그린 색깔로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, 어, 이십사 번 별깍지, 별깍지로, 어, 이렇게 꽃수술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. 이게 너무 껌껌하게 나와서 제가 좀 하얀색으로 좀 꽃수술을 만들어 봤거든요. 자연스럽게.
이거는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, 어, 색상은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이렇게 짠 데다가 이제 너무 허전하니까 그 좀 덜 핀 꽃들, 보-, 음, 봉우리 진 것 같이, 어, 그런 부분을 이제 표현해 주시면 돼요. 근데 이렇게 파이핑하는 그, 그러니까 그 케이크에다가 직접 그 파이핑 할 때 그 크림은 조금, 아, 묽어야 돼요. 그래서 좀 힘을 좀 덜 들이고 짤 수 있게 우리가, 안 그러면 이게 뻑뻑해서 좀 잘 안 나와요. 그리고 오십구 번 S로, 어, 우리 지난번에 한번 배워본 거 있죠? 이렇게 그 약간 라메, 라벤더 같은, 어, 그런 건데, 그러니까 전 봉우리라고 생각하고 꽃 뭉친 거, 어, 라고 생각하고 좀 이렇게 짰어요. 좀 허전한 부분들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연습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어떻게 이거 decorate를 해야겠다 이제 하-, 하시면서 이렇게 저렇게 한번 연습을 하세요. 저는 지금 많은 색상 쓰지 않고, 어, 그냥 보라색하고 그린색 이렇게만 지금 사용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양한 색깔을 아마 하게 되면 조금 더 화려하겠죠. 예, 연습하시는 거니까, 어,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, 음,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꽃잎, 꽃받침을 이제 만들어 준 거죠. 꽃잎 밑에 꽃받침 우리 지난번에 한번 배웠었죠. 이렇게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한번, 어, 예전에 만들어 놨던 거, 어, 구워놓은 잎사귀를 이제 그 허전한 부분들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, 음, 간단하게, 에, 그 케이크를 decorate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, 어, 한번 만들어 봤어요.